오늘 말씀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부터 32절까지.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예, 우리가 보통 이제 설날에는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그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추석에도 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좋은 거, 아름다운 거, 선한 거, 잘 갖추어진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은 모든 인간들의 꿈이고 희망이잖아요. 이게 이제 한마디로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는 겉보다 내면이 복스러운 사람이 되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도를 꼭 해보세요. 내가 진짜 내면이 복스러운 사람이 되려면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열려있는 사랑과 기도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가 사랑과 기도를 할 때 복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일상의 날마다 생활에서 가꾸어가는 잔잔한 기쁨과 감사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기쁨과 감사가 있는 사람이 복스러운 사람이 돼요.
세 번째, 타인의 잘못을 받아들이는 용서와 이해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해와 용서가 있을 때 복스러운 사람이 돼요. 네 번째, 좀처럼 화를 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 온유와 겸손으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 온유하고 겸손할 때 복스러운 사람이 돼요. 마지막으로 옳고 그른 것을 잘 분별하고 실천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 단어들을 잘 기억하세요. 이게 내면적으로 복스러운 사람의 모습이에요. 사랑과 기도, 기쁨과 감사, 이해와 용서, 온유와 겸손, 지혜와 용기. 이게 진짜 복스러운 사람이 되는 비결이에요. 오늘 그런 내용들이 본문에 싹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늘 말씀이 어제 말씀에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잖아요. 오늘 말씀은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25절 그런즉 이렇게 시작해요. 너희가 새 사람을 입었으면 이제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런 말씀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정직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 새 사람은 이제 거짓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하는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우리가 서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으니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우리가 분을 낼 수 있죠. 화나는 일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죄까지 가면 안 돼요. 그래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하루가 지나기 전에 화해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화나는 일이 있어요. 살다 보면 왜 없겠어요. 근데 반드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 이유는 그 다음 27절에 써 있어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는 언제나 어떤 역할이에요? 관계를 깨뜨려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언제나. 어떻게 하면 저 가정의 부부관계를 깨뜨릴까? 어떻게 하면 자녀와의 관계를 깨뜨릴까? 그러니까 마귀는 언제나 사랑의 관계를 못 맺도록 깨뜨리는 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언제나 그래라. 그래서 죄의 배후에는 마귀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그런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생각을 딱 바꿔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왜 저러나? 아, 저 사람 뒤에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이걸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언제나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써 있잖아요. 너희들이 살다가 분을 낼 수 있지. 그런데 죄를 짓지는 말아야 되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그러지 않으면 마귀가 역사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래서 화가 나는 일, 분이 나는 일, 이런 일이 있으면 우리가 화내고 분을 낼 수 있어요. 그런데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화해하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네 가정에 역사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28절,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그랬어요. 이제는 도둑질하지 말고 뭐 하는 자가 되라? 구제할 수 있는 자가 되라. 이 말씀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언제나요, 내가 안 해야지 안 해야지 그래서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안 하려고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해야만 승리할 수 있어요. 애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자꾸 그러지 말고 뭐 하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한 청소년이요, 목사님에게 상담을 하러 왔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도둑질하는 버릇이 있는데 안 하려고 해도 안 된다고. 자꾸만 도둑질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안 하려고 아무리 결심해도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많은 것들이 그러지 않겠어요? 중독된 거 안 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겠어요. 근데 하는 거거든요. 게임 중독, 성 중독, 알코올 중독, 노름 중독. 이게 중독이에요, 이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무척 중요한 말씀이에요. 도둑질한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해라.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렇게 가르쳐 줬어요. 너 그러면 이제는, 그 아이가 도벽이 있는 아이예요. 이제 네가 정말 네 주위에 어려운 친구들을 자꾸 도와주고 돈 생기면 그 아이들 밥도 사주고 그 친구들 떡볶이도 사주고 어려운 친구들을 구제하고 도와주는 일을 해보라고. 그렇게 일주일만 해보고 오라고. 근데 그 아이가 환한 얼굴로 왔어요. 목사님, 내가 한 주 동안 도벽을 안 했다고. 그리고 그냥 얼굴이 환희가 넘치는, 기쁨이 넘치는 얼굴로 왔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변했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그렇습니다. 부모들도 뭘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러면요, 인간이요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죄성이거든요. 보지 말라고 그러면 더 보고 싶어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선한 일, 도둑질하는 자는 그래서 뭐라고요? 구제할 수 있게 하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좋은 방법을 가르쳐주고 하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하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해봐라. 그러면 도둑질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귀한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말에 대한 얘기를 해요. 무릇 더러운 말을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예, 지난 수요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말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그래서 덕이 되는 말, 선한 말. 예, 덕이 되는 말, 선한 말, 은혜를 끼치는 말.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언제나 힘써야 돼요. 근데 이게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성령이 나를 지배할 때 내가 덕스러운 말, 은혜로운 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은 말을 위한 기도를 해야 돼요. 이 명절에 얼마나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예. 예. 주보 미리 지금 다 해놨거든요. 주보 가지고 가세요. 거기에 오늘 앞에는 그래서 명절에 제가 좋은 말에 대해서 썼어요. 좋은 말. 그리고 목회자 권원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다는 게 뭔가. 예. 아이들을 위해서 쓴 거예요. 아이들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되는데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다는 게 뭔가를 모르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꼭 무슨 수련회 가서 체험해야 만나는 줄 안단 말이에요. 그렇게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아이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다는 것이 뭔가를 자세히 써놨어요. 예, 우리가 날마다 말을 잘하는 건 참 축복이에요. 아이들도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어렸을 때부터 잘 훈련시키세요.
손자 손녀들 잘 훈련시키세요. 말 잘하는 게 얼마나 사랑받는 비결인가 몰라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말을 위한 기도를 해야 돼요. 언제나 진실하고 언제나 때에 맞고 언제나 책임 있는 말을 하게 하소서. 제가 이웃에게 말을 할 때는 함부로 내뱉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좀 더 겸허하고 좀 더 인내롭고 좀 더 분별 있는 사랑의 말을 하게 하옵소서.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복스러운 사람이 되려면 말을 잘해야 돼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이제까지 삶과 가정도 생각해 보면 말 때문에 서로 상처 주는 집이 너무나 많아요. 불행한 가정은 말을 잘못해요. 한결같이 그래요. 말을 잘하면 행복해요. 말이요, 약이요, 약. 그래서 말이, 그래서 언어 처방전이라고 그래요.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죽고 살고가 결정나요. 일본에 그래서 그 참견이라는 책을 쓴 그 의사는 언어 처방전을 해요. 암 환자들을 만나서 이제 시한부 얼마 못 사는 암 환자들을 만나서 언어로 처방을 해요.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예. 그래서 요번 주, 지난주 주보에 보면 그렇게 쓴 거예요. 아주 중요한 얘기들 요번 주 주보에도 썼어요. 예, 앞에. 예, 아주 중요해요. 예, 그래서 내일 이 땅의 삶을 떠날지라도 오늘 꽃에 물을 주는 삶을 살아보시라고 그러면서 언어로 처방을 하는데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우리는 특별히 복음을 갖고 있잖아요. 천국의 영원한 소망을 줄 수 있잖아요. 예수를 줄 수 있잖아요. 예수보다 귀한 처방전이 어디 있어요? 진짜 예수를 알면 모든 걸 이기는 거잖아요. 죽음도 이기는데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잘 말씀을 깨닫잖아요. 그러면 내가 사람들에게, 사람들은 다 상처가 있거든요. 언어로 처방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그 말씀을 믿으면 평강이 오고요, 기쁨이 오고요, 감사가 따라오는 것이에요.
사람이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우리 예수 믿기 전에도 그런 얘기 들으셨잖아요. 말 한마디가 사람을요 살려요. 그래서 덕이 되는 말, 네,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으로 내지 말라고. 오직 덕스러운, 덕을 세운 데 소용대로 선한 말을 하라고. 그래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그러니까 언제나 말할 때 좀 생각하고 말해야 돼요. 함부로 그냥 툭툭툭 뱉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생각하고 말해야 된다고요. 내가 하는 말이 덕이 되는가? 내가 하는 말이 은혜가 되는가? 이 생각을 한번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미리 준비하고 말하는 자세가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잘 준비해서 말해야 된다고요. 그럼 보세요. 음식도요. 예를 들면 추석에 가족들이 오면 음식을 해 먹어야 되겠다. 그럼 준비하잖아요. 시장 가서 사기도 하고 다듬기도 하고. 보세요. 음식도 준비한단 말이에요. 맛있게 먹으려면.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게 말이지 않겠어요? 음식은 잘 준비했는데 말 잘못해서 음식 먹다가 싸우기도 하고요. 어느 집은 술 먹다가 형제끼리 싸우기도 하고요. <laughs> 별일이 다 일어나요, 진짜. 그러니까 보세요. 음식 준비하는 거 중요하죠. 말을 잘 준비하는 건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가족들이 모였는데 참 사랑의 말을 하고 기쁨의 말을 하고 감사의 말을 하고 서로 화해의 말을 하고 서로 지혜와 용기를 주는 말, 격려의 말을 하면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위한 준비 중요한 거죠. 날마다 우리는 말을 하고 살아요. 근데 생각하고 말하셔야 돼요. 그래서 언제나 이 말씀 무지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덕이 되는 말을 하게 하여 주세요. 언제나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게 해주세요. 마음판에 잘 새기세요. 그래서 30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예, 거짓말을 한다거나 분을 낸다든가 도둑질한다든가 더러운 말을 하면 성령이 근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성령님이 기뻐해요? 참된 말을 해야죠. 그죠? 분을 내지 말고 절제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구제하고 덕이 되고 은혜로운 말을 하면 성령님이 기뻐하시겠죠. 그러니까 성령님도 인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너희는 새 사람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반복해서 31절에 얘기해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이건 버릴 거예요. 이건 더러운 것들이에요. 뭐가 더러운 것인가 잘 아셔야 돼요. 우리는 음식물 더러운 것은 얼른 갖다 버리잖아요. 그죠? 날마다 버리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거 버려야 된다고요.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거, 비방하는 거. 이런 것 뒤에는 모든 악의가 있단 말이에요. 악한 생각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함께 버리고, 언제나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버려야 될 것이 있고 내가 꼭 갖춰야 될 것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다고요. 이걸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언제나. 그게 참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해야 복을 받아요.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성경은 써 있다고요. 그래서 성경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오늘 자세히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써 있어요. 32절이 아주 자세히 써 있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친절하셔야 돼요. 서로. 서로 친절하게, 반갑게, 친절하게 하며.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불쌍히 여기며. 예. 서로의 연약함과 우리가 우둔함을 불쌍히 여기며 서로 공감하며. 예. 그 다음에 뭐라고 또 뭐 하라고요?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하라. 지금 세 단어가 있어요. 친절, 불쌍히 여기는 거, 용서하는 거. 이 세 가지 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위에 거 금방 더러운 것들은 다 벗어버리고 너희들이 이제는 친절을 입어. 그리고 서로 불쌍히 여기고 살아. 그리고 서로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너희도 서로 용서하고 살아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 이게 새 사람의 모습이에요. 오늘 말씀이 무지하게 뚜렷한 말씀이에요. 어제 말씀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새 사람의 모습은 오늘 말씀. 너희들은 거짓을 버리고 정직하게 살아야 돼. 분을 내어도 하루가 지나기 전에 분을 풀어야 돼. 서로 화해하고 살아야 돼. 그리고 너희들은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로 나누어주고 베풀고 구제하는 삶을 살아야 돼. 그뿐만이 아니야. 특별히 입을 조심해, 입. 그래서 언제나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언제나 덕이 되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고 살아. 그러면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않을 수 있어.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 모든 것을 악의와 함께 다 버리고 이제는 오직 서로 친절하게, 서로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고 살아. 그러면 하나님 주시는 새 사람으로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어. 너희 가정이 온 가족이 하나가 돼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 지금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추석 명절에 그래서 여러분 복스러운 삶을 사세요. 그래서 정말 복 많이 받으세요. 내면의 복. 정말 사랑과 기도로, 기쁨과 감사로, 이해와 용서로, 온유와 겸손함으로, 지혜와 용기로, 이 명절 여러분을 통하여 이 새벽 미명 주신 은혜들을 잘 깨닫고 복스러운 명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한량없음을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정말로 복스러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 땅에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기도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과 감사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해와 용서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유와 겸손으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용기로 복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명절에 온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은혜로운 말, 덕스러운 말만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가정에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언제나 공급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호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